하이루 운동 끝나고 왔어. 저는 이게 다 말리려면 진짜 한 삼십 분? 이십 분 잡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뿌리만 말려. 여기까지. 와, 마 박스. 이게 사람이 물을 많이 먹어줘야 돼. 저는 머리 빠지는 게 너무 싫어서 탈모약을 먹고 있습니다. 이게 피나모 이거 먹고 있어요. 이거 처방받아가지고 저희 외할아버지께서 탈모셨어가지고 안 그래도 모발로 얇단 말이야. 그 이십 대 초반부터 이게 관리를 좀 해줘야 돼. 아, 조금만. 저희 스킨 로션. 저는 약간 피부가 좀 예민한 것 같아서 뭐 많이 안 바릅니다. 그 백현 씨가 얘기했던데 라디오스타에서 오히려 피부과 안 가고 적게 바르니까 피부가 괜찮아졌다고. 아, 여기 삐뚤네 근데. 아, 난감싸다 진짜. 수분크림도 조금만 조금만 발라야죠. 음, 음. 목에도 수분크림인가? 뭐 화장품 발라주면 또 주름이 아예 사라진다 하더라고요. 뭐 피셜, 내 피셜이긴 한데. 저 원래 샤워하고 나서 이거 바디미스트를 뿌리는데 아직 몸에 습관이 안 배어가지고 또 까먹었어. 지금 뿌려주겠습니다. 독서를 하루에 다섯 페이지 정도만 딱 읽거든요. 제가 우울증 같은 걸 많이 앓았어가지고 그 심리상담사 선생님께서 요 책을 한번 읽어보라고 해서 하루에 한 다섯 페이지씩 꾸준히 읽고 있습니다. 책 읽으셔야 돼. 책 읽으셔야 돼. 요렇게 뭔가 그 저자분이 남긴 일기 형태거든요. 나쁘지 않습니다. 저도, 저도 뭔 말인지 몰라요. 그냥 글만, 글자 보는 거예요. 글 읽는 게 아니라. 근데 그러다 보면 그냥, 그냥, 그냥 뇌 빼고 읽잖아? 물론 시간 오래 걸리는데 이게 읽다 읽다 보면 뭔가 싹 그 들어오는 그런 뭔가 뭐, 뭐 샥 하고 들어오는 그게 있다니까. 뭔 말인지 아시지? 모든 것을 망라하는 무조건적 연민, 연민이 전 인류의 치유를 가져온다. 그러니까 모든 것을 막론하고 이 무조건적인 연민, 이 불쌍하고 사람들을 가련하게 여기는 마음, 이것이 인류의 치유를 가져온다. 요 뜻이다. 제가 근데 실제로 저는 어느 정도였냐면 다른 사람들 구독을 누르잖아요. 그럼 이 사람 잘 될 것 같아서 짜증나가지고 안 눌렀단 말이야, 그런 것도. 그런 마음을 품고 사니까 이게 세상이 너무 안 좋아 보이는 거야. 그냥 자살 충동밖에 안 느껴지는 거야. 근데 최근에는 사람들한테 친절하게 대하고 이랬더니 그냥 세상이 좋아 보여. 정말이라니까. 이거 아셔야 돼. 이거 중요한 포인트다 이거. 그러니까 내가 친절하게 친절하게 하면 대할수록 세상도 나한테 친절해져. 근데 내가 사소한 거, 뭐 개미를 죽인다던가 누가 부딪혔는데도 사과도 안 하고 그냥 간다던가 그래 버리잖아? 세상이 날 억압한다니까. 막 그냥 짓누른다니까. 그 외무시장 바스코 봤지? 그 어깨 누르면서 그냥, 그냥 세상이 날 짓눌려 버린다니까. 진짜로. 거짓말 같죠? 돈? 권력? 필요 없어. 친절하게 사십시오, 여러분. 그러면 남이 좋은 게 아니라 여러분이 행복해집니다. We are the best. 오케이, 끝. 하루 대사, 다섯 페이지 정도 읽기는 쉽잖아. 삼십 분은 살짝 벅찬데, 근데 물론 선생님께서 삼십 분 읽으라고 하시긴 하셨어요.
어디 가서 먹지? 아, 오랜만에 보지. 길이 여기가 아닌가?
아니야, 맞아. 저 앞에서 좌회전해서 쭉 가면은 에스컬레이터 있어. 그거 타고 내려가면 로비야.
아, 냉장고에 김치가 새네.
야, 근데 밤에 외래진료실 오니까 좀 무섭다.
연애하는 바퀴벌레들.
음.
시간도 없고 가끔씩 교수님들이 놓고 온 걸 찾으러 온다.
어떻게?
문 열고 이 종로까지 와서 소문만 다 퍼졌네.
<laughs> 그러게. 근데 너 이제 진짜 괜찮아?
뜨거워, 열감 느껴져?
근데 너 진짜 큰일 날 뻔했어. 너 진짜 제발.
갔다 갔어.